여러분, 내가 평소에 자주 느끼는 감정들은 실제로 어떤 상황에 처해서 영향을 받는 것보다 나의 무의식적인 습관에 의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예를 들어 겁이 많고 불안함을 자주 느끼는 사람의 경우 실제로 내가 불안한 상황에 놓이지 않더라도 평소 불안함을 감지하는 요소가 발달되어 남들보다 쉽게 불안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를 많이 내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내가 화가 나는 상황에 자주 놓이는 것보다 화를 내는 습관이 형성되어 남들에 비해 화나는 요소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항상 밝고 에너지가 좋은 사람의 경우도 어떨까요? 평소에도 즐거운 일이 많아서 에너지가 좋은 걸까요? 아니면 즐겁게 다니다 보니 즐거운 일이 많아진 걸까요? 아마도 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 분석한 과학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감정은 뇌에서 발생합니다. 다양한 뇌 영역의 네트워크가 관여하며 다양한 감정을 분출합니다. 그리고 이 뇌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계속해서 발달합니다. 뇌가 변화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쪽의 연결을 늘리거나 사용하지 않는 쪽의 연결을 끊어버립니다. 뇌신경 세포 간의 연결을 시냅스라고 하는데 시냅스 연결이 생성되거나 끊어집니다. 이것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신호를 보내는 길과 같은 역할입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은 뇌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신호를 많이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쪽에 시냅스를 생성하여 더 빠르게 더 자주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돕게 됩니다. 반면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는 긍정적인 생각의 신호가 다니는 시냅스가 생성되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더욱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감사하는 습관을 가졌을 때 나타나는 변화에 대한 연구가 많은데요. 2017년 강남세브란스병원에서 감사가 뇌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기 위한 실험을 했습니다. 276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한 이 실험은 각 5분 동안 감사한 것에 대한 명상과 부정적인 것에 대한 명상을 진행하고 뇌의 변화를 연구하였는데, 결과에 따르면 감사 명상을 했을 경우 긍정적인 감정을 처리하는 뇌 부위의 연결성이 증가했고 부정적인 감정을 처리하는 뇌 부위의 연결성은 감소했다고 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 명상했을 때 부정적인 감정을 처리하는 뇌 부위의 연결성이 감소되지 않았습니다. 즉 감사하는 마음이 뇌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미국 심리학 교수 마이클 맥글로우의 연구에서도 우울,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는 오른쪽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되고 낙관, 열정, 활력과 같은 긍정적 감정을 느낄 때는 왼쪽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서서 감사하는 순간에도 왼쪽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되는 결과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즉 왼쪽 전전두 피질의 움직임을 강화하여 우리의 기분과 긍정적인 시냅스 연결의 강화를 이끌 수 있다는 것입니다.
UC 데이비스의 심리학 교수인 로버트 에몬스는 12살에서 80살 사이의 사람들을 상대로 감사 일기를 매일 혹은 매주 쓰는 그룹, 감사하는 일이 아닌 아무 사건이나 적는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후 매우 큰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감사 일기를 쓴 사람 중 4분의 3은 행복지수가 높게 나타났고 수면이나 일, 운동 등 일상생활에서 행하는 것들에 더 좋은 성과를 나타냈습니다. 그저 감사했을 뿐인데 뇌의 화학 구조와 호르몬이 변화하여 라이프 스타일에도 그 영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즉, 우리는 평소에 의식해서라도 긍정적인 감정을 입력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감사하는 것을 습관화시키고 뇌가 그렇게 긍정적인 시냅스를 많이 연결시키게 되면 내 일상이 밝고 긍정적으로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바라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모든 일이 긍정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긍정적으로 인식하여 긍정적으로 문제를 풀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밝고 좋은 에너지로 채우기 위해서는 우리 일상의 모든 것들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감사함으로 뇌를 훈련시켜야 합니다. 인간은 부정적인 것을 더 빠르고 신속하게 감지합니다. 왜냐하면 예로부터 불안함은 곧 인간의 생존 자체를 위협했기 때문이죠. 원시 시대 때 불안함을 제대로 감지하지 못하면 야생동물의 먹이가 되거나 다른 부족에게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불안함은 현대 사회도 마찬가지지요. 경제 위기, 공동체 속에서의 갈등, 기후 위기 등 다양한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옛날과 다르게 오늘날은 이 위기들이 갑자기 들이닥치는 것보다 서서히 다가오고 나의 태도와 행동에 따라 기회로 바뀌기도 하지요. 그렇기에 내 뇌가 부정적인 것을 빠르게 인식하는 것보다 긍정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훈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감사하는 활동을 하면 뇌에서 옥시토신이 활성화되어 뇌세포가 성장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또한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만들어 활발하게 기능할 수 있게 만듭니다. 건강한 도파민은 인간에게 동기부여 효과를 주고 세로토닌은 우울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뇌 피로도가 개선되고 자기조절 기능과 심신균형 감각도 높아집니다. 자기조절 기능은 휴식 상태와 주의력 상태, 집중력 상태를 합쳐서 자율 조절과 활동 리듬을 통제하는 기능입니다. 따라서 나의 몸과 정신을 원하는 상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삶을 좀 더 잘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여유가 생기고 삶의 에너지도 좋아지겠죠. 우리가 살면서 만났던 긍정적이고 에너지가 좋은 사람들은 대부분이 삶에 대한 태도가 긍정적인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사하는 습관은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요? 가장 손쉽고 많이들 하는 방법은 감사일기입니다. 혼자 개인적으로 감사일기를 써도 좋고 모임이나 카페에 가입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요즘은 자기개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런 감사 모임이 활발합니다. 감사함에 대해 말하면 종교적인 이야기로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종교와 별개로 감사하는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인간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많이 채울 수 있겠죠. 외향적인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타인과 함께 감사 활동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감사 일기를 쓰라고 하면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모든 것에 감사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무사히 눈을 뜰 수 있어 감사하다. 날씨가 좋으면 좋은 대로 감사하다. 비가 내리면 비가 내려서 동식물들에게 수분 공급이 될 테니 감사하다. 추운 날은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하다. 더운 날은 옷차림이 가벼워질 수 있음에 감사하다. 자녀들이 말을 잘 안 듣는 날은 그래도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 주장이 분명하고 건강하다는 뜻이니 감사하다. 밥을 먹을 때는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 걸어 다닐 때는 내가 몸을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하다. 이렇게 말했을 때 누구는 비아냥거리며 말합니다. 그렇게 치면 모든 게 다 감사하냐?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감사하다는 뜻이냐? 네, 맞습니다. 모든 것이 감사할 일 투성입니다. 안 좋은 일은 그것대로 좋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편안함을 누렸구나. 내가 더 성장할 수 있구나. 그동안 안일했던 것을 반성할 수 있겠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생각 회로가 발달되어 있지 않으면 안 좋은 일을 겪었을 때 더욱 부정적으로 생각하겠죠. 내 인생이 왜 이럴까? 역시 아무 일도 없다 했더니 그럴 줄 알았다. 역시 인생은 쉽지 않다. 내 분수에 맞지 않았구나. 이렇게 자기 비하적인 생각을 하게 되거나 상황에 대한 절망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슬픈 감정을 해소하고 분출하고 끝내면 다행입니다. 이 감정에 빠져서 긍정적인 것을 보지 못하면 절망 속에서 헤어나오기 힘들어집니다. 사람의 인생에는 누구나 굴곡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굴곡을 파헤쳐 나가는 것도, 바닥에 있던 내 기분을 하이텐션으로 끌어올리는 것도, 내 삶을 더 낫게 만드는 것도 모두 본인입니다. 누구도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평소에 나의 정신 건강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이 건강하다는 것은 내가 역경에 처했을 때 스스로를 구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뜻입니다. 감사하는 일이 낯설고 조금은 우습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믿어보세요. 무언가에 대해 감사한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 손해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꼭 글로 쓰지 않더라도 그냥 일상생활에서 문득문득 감사함을 표현해보세요. 타인에게 해도 좋고 나 스스로에게 해도 좋습니다. 감사하다 보면 감사할 일이 많이 생깁니다. 내 뇌가 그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내 태도가 그렇게 되고 곧 내 삶이 그렇게 됩니다. 시니어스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경험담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많은 분들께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